It's high noon.
음, 잠시 기다려주세요. 팔 이 이, 팔 이 이 구 하나. 음, 잠시 기다려주십시오. 어, 팔월, 아니, 십이월 십육일 월요일 이성운의 서부조교티비 일부 조교방송 일 부, 이 부로 나눠서 오늘 하겠습니다. 오늘 이 부는 밤 아홉 시에 라이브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경마장에서 어, 이상한 사고가 생겼습니다. 뭐 인명사고라든지 마피사고가 아니라 조금 더 말, 잠깐만요. 어, 저도 이십 년, 이십 년 가까이 조교장에 출입을 했습니다만 오늘 같은 사고는 처음 봅니다. 어. 자, 팔월 십육일 이성운의 서부조교티비 일 부, 이 부 오늘은 어, 금년에 가천경마 마지막 경마 주간입니다. 음, 주간이어서 어, 일 부, 이 부 나눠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은 어, 지금 아침에 약간 또 안개가 꼈어요. 약간의. 예. 잘, 맞은편은 잘 안 보일 정도로 약간 안개가 꼈고 가벼운 안개는 아닌 것 같고 그렇다고 해서 무거운 안개도 아니었고요. 어, 음. 네, 멋진 남 대춘이 반갑습니다. 아침에 무슨 사고가 생겼냐면은 아침에 제가 여기 여섯 시쯤 도, 여섯 시 전에 도착했습니다.
네, 멋진 남 대춘이 반갑습니다.
음,
아침에 무슨 사고가 생겼냐면 아침에 제가 여기 여섯 시쯤 여섯 시 전에 도착했습니다.
음, 도착했는데 라이트가 안 켜졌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전기실로 전화를 했더니 여기 아침 새벽에 에, 안양 군포 이쪽 근처에 전파 방해 사고가 일어났대요. 전파 방해. 그래서 라이트가 자동으로 켜져야 스위치를 올려야 되는데 그게 안 켜지니까 이게 이제 수동으로 올려야 되잖아요. 근데 수동으로 올리는데 사람이 일일이 다 그 돌아다녀야 되거든요. 스위치, 스위치를요. 그러다 보니까 라이트가 좀 늦게 켜졌어요. 어, 한 십 분 있다가요. 지금 그 노조, 노동법에 의해서 지금 여섯 시부터 시작하거든요. 어, 조교를요. 어, 저는 이제 네 시나 네 시 반에 일어나요. 그런데 그 전기실 전화했더니 지금 이런 사고가 생겨가지고 자기들도 처음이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은 기수협회라든 조교사협회 전화해서 마필이 깜깜하면 사고가 나잖아요. 깜깜하면 사고가 나오기 때문에 전화해서 마필 늦게 나와게끔 조치를 하십시오. 그게 정상 아닙니까? 라고 얘기했더니 전화번호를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전화번호를 가르쳐 줬어요. 조교사협회하고요. 어처구니 없는 일이 벌어졌죠. 아니, 같은 이 커뮤니케이션이 마사의 담, 거기 각 부서별로 같은 부서에 전화번호를 모른다는 게 말이 됩니까? 아, 그래서 오늘 아침에는 안개도 좀 꼈고, 어, 이런 전기 불이 이렇게 정, 이렇게 전자 방해로 인해서 라이트가 안 켜지면서 수동으로 켜는 바람에 오늘 잘못하면은 대형 사고가, 제가 생각할 때는 이런 사고가 있었거든요, 실제요. 어, 어, 예전에 Y 기수님 돌아가셨죠. 어, 그 다음에 삼십사 회 조교보, 어, 이런 또 구 년 전에는 십구 조의 시네마필, 비싼 마필 사고가 생겼었어요. 이 라이트가 안 켜져 가지고요. 날씨가 안 좋은 날 이런 사고가 생겼기 때문에 저는 목격을 했기 때문에 그게 생각이 나서 바로 전화를 했더니 전화번호를 모른다는 어처구니 없는 대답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전화번호를 가르쳐 줬어요. 음. 어, 자, 팔월, 아, 십이월, 왜 팔월이 자꾸 나오죠? <laughs> 아, 이번 주 과천경마 마지막 주간이고 또, 어, 이번 주 금요일 날은 원래 제주만 열네 개 풀로 열리는 날인데, 열다섯 개인가요? 풀로 열리는 날인데, 에, 십일월 이십구일 날 문중원 기수 사고로 인해서 경주가 안 열렸잖아요. 그 보정 경주가 오늘 이번 주 열립니다. 그래서 저도 상당히 좀 당황스럽고 리듬이 깨졌는데요. 어, 세 번째로는 제가 왜 일, 이 부로 나눠서 하느냐. 오늘 아침에 어, 조교 나온 마필 중에서 조교 checking number가 잘못된 것이 제가 확인을 못했어요. 약간 안개도 꼈고 굉장히 많은 마필이 나왔어요. 오늘 나왔는데 제가 그걸 확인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잘못 말하면은 어, 잘못 말하면 오히려 저도 여러분한테 독이 될 수도 있고 해서 그걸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확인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음.
오늘 일 부는 어, 가볍게 한번 진행을 안 하면 또 기다리고 계신 분들이 계시고 해서 제가 오래간만에 금년 하반기에서 경마 중에서 오래간만에 정말 알찬 내용이 오늘 있었습니다. 알찬 내용이. 금년 하반기 중에서 오늘 월요일 조교가 가장 저는 마음에 들어요. 어찌됐든 간에 제 기준으로는요. 그래서 내용 있는 마필도 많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어 뭐 가령 방금 전 늦지막히 방금 전 한 십 분 전에 끝났습니다만은 뭐 어 오늘 저녁에 다시 한번 제가 그 조교 체킹 남발 한 두세 마리 잘못된 것 같아요. 제가 판단했을 때는 분명히 뭔가 아닌데 그걸 제가 확인을 해야 되는데 확인 전화가 안 되더라고요 지금요. 그래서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걸 확인하고 어 다시 제가 나중에 이 부에서 저녁 아홉 시에 라이브로 진행하면서 제가 말씀을 드릴 것입니다. 어, 뭐 메모, 메모할 건 없어요. 지금 일 부에서는 제가 간단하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하고 이번 주에 대해서, 그리고 제가 부탁 아닌 부탁을 말씀드릴 거였는데, 음, 이십 조 조금 무겁네요. 어, 걸으면 힘은 있었는데, 에, 그래서 여러분들 거기 부산의 그 박재기 기수 결혼 소식에 대해서 관심을 갖지 마세요. 축하는 해주지 마세요. 왜냐하면은 사실 그건 사생활입니다. 그 개인의 사생활이기 때문에 개인의 프라이버시는 지켜줘야죠. 여러분도 개인 사생활까지 관심 가질 필요가 없잖아요. 축하는 해주되 과도하게 제 단체 카톡방이라든지 이런 거 올라오면은 신경 쓸 거 없어요. 그냥 아 결혼했구나. 이러지 나 프라이버시가 왜 이렇게 관심을 많습니까? 여러분들 그런 것은 조금 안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요, 방송은 분석만, 분석만 해드리고 있습니다. 마권 조합은 여러분들 하셔야 되겠죠? 제 단골 팬들한테 부산에, 부산경마 놀러 갔을 때, 놀러 갔을 때 여러분한테 배팅에 도움이 되시라고 제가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제가 그 마필들이 일요일날 추천할 수 있기 때문에 프로세스가 있잖아요. 분석을 안 해놓으면 전혀 모르잖아요. 가운데 끼어들어요. 그래서 제가 분석을 하고, 다만 경마 사이트에 올리지 않고 제 카페, 제 카페에 올려주고 있습니다. 카페하고 유튜브에 올려주고 있습니다. 근데 요즘 카페 그 다음 카페인데, 다음에서는 다음 카페면서도 검색이 잘 안 되더라고. 제가 으뜸 경마거든요. 으뜸 경마. 그럼 구글에서 검색을 하세요. 구글에서 으뜸 경마. 그래서 금요일날 뭐 이경주의 Man of the Field 사십팔 배 주인공이죠. 복배나 언급했죠. 그 다음에 육경주, 어, 박재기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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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버트 킹, 엘버트 킹, 조, 조창욱 기수 복병이나 있죠. 병신 같은 말머리. 승부 안 했잖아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오늘 엄청나게, 오늘 특징이 뭐냐면 두 마리 병합이 굉장히 많았어요. 두 마리 병합이. 과점벌 이제 흐름이 이십일 조 두 마리인데 조금 더 잔머리 짚고서 가볍게 지금 나와서 어, 비올에 이거 언제 갈지 모르는 마필이고, 잠시만 이십일 조 두 마리 병합 좀 끝까지 좀 보겠습니다. 보겠습니다. 어떤 분들은 왜 지난 것을 얘기하냐고, 지난 것을 나중에 하나의 경마라는 게 기술적인 측면은 나중에 문제고, 전체적인 맥락을 지난주에 흐름도 알고 그렇게 한 다음에 하나하나 진행이 돼야 되잖아요. 제가 지난주 금요일날 방송, 토요일날 방송, 일요일날 방송 뭐라고 했습니까? 삼 일 연속 유튜브 방송에서요. 이번 주 편성이 만만치 않다. 그대로 나타나잖아요. 그런 맥락을 알고 짚고 넘어가죠. 나중에 기술적으로, 경주별로 기술적으로 그건 나중에 문제예요. 큰 전체적인 바운드 라인을 알고 들어가자 이거죠. 어. 자, 그런 측면에서 지난주 거 간단하게 정리하는 겁니다. 제 자랑도 할 것도 있고요. 못한 것도 있고요. <laughs> 보경식만 삼복만 먹었죠. 엘버트 킹, 조창욱 기수. 승부 안 했잖아요. 참 직선에서 얼레벌레 그 말모를 한 거 보세요. 같은 조 허우적은 허우적이에요. 음. 그 다음에 금요일날 칠경주에 박재기 씨 안장에 투르시그 니처 복병. 누가 봅니까 이걸. 사십팔 배. 못 먹은 사람 바보예요. 팔경주 리턴 오브 섭서디. 다시 좋아졌다. 다시 좋아졌다. 어, 팔십이 배 주인공이죠. 제가 그 서, 매, 리턴 오브 섭서디는 저도 그때 당시는 배팅을 했었습니다. 금요일날 십일월 일일날 놓고 가라. 올드 인기, 강력한 인기 이름 마필 말리부, 말리부 태양은 잘라라. 제가 분명히 십일월 일일날 금요일날 방송을 했습니다. 지난번은 아니어서 고민하다 후착으로 가져갔고 이번에 다시 좋아졌다. 분명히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게 조교예요. 그 다음에 십경주의 신비한 바람 백육십육 배 주인공 복병이나 제가 언급했죠. 다만 제가 후착을 언급을 못했죠. 프라이데이 십구 도 마필. 훈련 내용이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마필까지는 언급을 못했습니다. 뭐 있는 그대로 말씀드립니다. 한 마리 복병권 백육십육 배가 터졌는데 복성시에 한 마리는 언급했고 제가 프라이데이는 언급을 못했다는 것. 그래도 한 마리는 분명히 언급을 했습니다. 하변. 그 다음 마지막 경주 브레이킹던 엄청 열여섯 배 주인공.
에, 조교방, 어, 유튜브 방송에서 빼넘브라 놓고 간다. 빼넘브라 놓고 간다. 근데 당일날 체중이 딱 빠진 거예요. 저는 불었다고 얘기까지, 체중까지 불었다고 얘기했는데 당일날 체중이 딱 빠진 거 굉장히 당황스러운 거예요. 미치겠더라고요. 그냥 못 먹었어요. 결국은요. 후착 못 가져갔어요. 일 번을 열받아가지고요. 저도 좀 냉정하게 찾아야 되는데 일 번 가져간다고 딱 얘기했잖아요. 아이고 이게 그다음에 십이 경주 추천경주에서 사십칠 배 주력마권 이, 삼 차로 끝나는 게 또 아쉬움이 있었고 추천경주에서요. 어, 그 다음에 마지막 경주 아, 십삼 점 마필 복병이라고 그랬죠. 제가 그게 뭐 갑자기 또 마명이 생각 안 나네. 브이칸 브이칸 놓고 간다고 제가 공개하건데 후착을 또 못 찾아 먹었어요. 어, 또 못 찾아 먹었어요. 문학스남이 그날 그러니까 토요일날 이 오 경주하고 십삼 경주가 가장 배당이 컸어요. 그걸 둘 다 잡아 대가리를 잡아냈는데 후착을 못 찾아서 참 면목, 물론 먹은 사람도 계세요. 제가 공개하고 갔으니까요. 일요일날 일요일날 더 열받죠. 음. 다만 토요일날은 제주에서, 어, 제주에서 깔끔하게 항구를 했었고, 제주 경마에서 하나 추천 승부 경주에서 어, 일요일날이 더 문제였습니다. 일요일날 후착을 어, 대부분의 복병마필 또 많이 잡아냈어요. 근데 후착을 무려 여러분 아시다시피 뭐 저는 제 성적을 숨기지 않아요. 물론 마무리 메인 승부처 주력으로 먹고 그 어떻게 해서 그냥 마무리는 뭐 잘했습니다만은 중간에 초반에 그 많은 주옥 같은 배당을 후착을 무려 일곱 번을 못 찾아 먹었습니다. 창피해서 말을 못하겠어요. 제 실력 부족입니다. 구차하게 변명 안 하겠습니다. 그 많은 복병마필을 다 찾아내서 후착을 토요일 일요일 날 이렇게 뭐 열 몇 번을 못 찾아 먹었으니 제가 이게 잠을 제대로 자겠어요. 그래서 팬 여러분한테 미안하고, 물론 마권을 알아서 조합을 해서 먹으신 분도 많이 계세요. 단체 카톡방을 보니까요. 그런 분들한테는 축하드립니다만은 저는 예상 자체로서는 마지막 그 문자하고 음성하고 일치가 돼, 그, 돼야 되겠습니다만은 이렇게 후착을 많이 못 찾아먹고 그 많은 복병마필 다 찾아내면서도 특히 구경주가 가장 아쉬웠죠. 아, 구경주, 어, 일요일날 구경주 어, 인기마 여섯 마리에서 다섯 마리를 갖다 버렸어요. 그리고 사지판적으로 주력 맞고 삼십일 배 추천경에서 깨진 거예요. 그 삼십, 그 삼착된 게 사지판으로 깨진 마필 육 조 마필입니다. 그 뭐죠? 육 조 마필?
정문사이. 체중이 또 체중이 십일 킬로그램 빠져야 되는데 오히려 십일 킬로그램 불어난 거예요. 그래서 현장에서 고민을 했죠. 그래도 갔어요. 그땐 결국은 체중 불어난 까지 늦추고 사진판정으로 깨진 것이. 아, 인기마 다섯 마리에서 네 마리를 버리고 추천경주 주력마권이 일, 삼 차고 삼십일 배 주력마권 깨지는데요. 열이 안 받습니까? 그건 제 잘못이 아니잖아요. 홍대의 조교사 잘못이잖아요. 예. 정말 미쳐버리겠어요. 아주. 쓸데없는 인기마필들, 뭐 버켓풀 골드, 위너 프린스, 금양, 장산프라이, 연희일출, 연희일출을 마무리 보고 그냥 제일 가장 먼저 갖다 버렸고, 다섯 마리를 버리고 어, 인기마필 엘버트 레이드만 인정하고 가면서 아 그냥 머리가 뚜껑 열려요. 아주 그냥. 제가 분석 잘못했어요. 체중 안 불었으면은 무조건 들어왔어요. 삼십일 배 주력으로 깔끔하게 먹었잖아요. 추천경주에서. 아니 미쳐버리겠어요. 홍대의 조교사님, 당신 조교사 맞아? 에? 아 정말 짜증나 죽겠어요. 아 인기마 여섯 마리에서 다섯 마리를 갖다 버리고 추천경주 사진판으로 깨지는 게 말이 되냐고요. 에? 누가 그런, 그런 분석 못합니다. 솔직히 말씀드렸어요. 십 경주 마지막 그 메인, 메인 승부처 마무리 딱 조겨보니까 글로벌 축제가 파인킥 뭐 이렇게 아니에요. 찌그덕찌그덕 거리고 옛날 그 공백기를 떠나서 옛날 모습 아니에요. 인기 이름 앞에 숨도 하나씩 갖다 버리고 어, 주력으로 열한 배 주력으로 삼복성식 사십이 점 팔 배로 메인 승부처는 제대로 먹었습니다. 마지막 십일 경주도 울트라 펀치 놓고 간다 해서 잠깐 이렇게 잘 안 좋은 것 같은데 잠시 기다려주세요. 예. 조금 이게 사, 와이파이 상황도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어. 음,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지금 제가 왜 일, 이부로 나눠서 하냐면은 마필도 많이 났지만 정말로 하반기에 처음으로 오래간만에 오천 년 만에 제 마음에 드는 훈련을 지금 패턴을 오늘 보여주고 있어요. 어, 괜찮은 내용들 많이, 많이 있어요. 어, 평소보다는 뭐 연말답게, 예, 연말답게 있는데, 예, 내용 있는 마필도 많이 있고, 어, 이게 지금 안개를 해서 아침에, 아침 일찍 나온 마필 한 두세 마리가 조개 체킹 한번 체크할 게 있어요. 그래서 내가 이거 함부로 말했다는 게 연말 경주인데 괜히 그 독이 될 것 같아서 확인을 하고 그냥 아, 이럴 바에야 그냥 저녁에 일 부, 이 부로 나눠서 하자. 차라리 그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게끔 하겠다. 저도 귀찮죠. 오늘 한꺼번에 다 그냥 설명하고 끝냈으면 좋죠. 근데 그래서 저녁에 안 되겠다 싶어서 저녁 아홉 시에 라이브로 이 부로 일 부, 이 부로 진행을 나눠서 하자. 아, 이렇게 결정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양해의 말씀 드리면서요. 여러분한테 조금이라도 아, 일, 이 부 나눠서 하니까 좋아요? <laughs> 도현님? 예. 그래서 차분하게 오늘 엄청 잡아 돌렸습니다. 특히 두 마리 병합이 많았고요. 음, 두 마리 병합이 많았습니다. 내용 있는 마필 평소보다. 하여튼 금년 화방 뉴스 가장 마음에 듭니다. 오늘 훈련 내용이. 제가 어저께 것도 자, 나름대로 체크를 했거든요. 지난주에 분석은 부산 거 어제 후반전에 그 육경주라든지 몇 개 경주 빼놓고는 웬만한 복병 마필은 제가 다 잡아냈습니다. 음. 어, 육경주, 일요일날 육경주, 선스타트, 그 제가 제 마번에도 있었지 않습니까? 어, 내가 속이 쓰니까 얘기 안 하려고 그랬는데 그건 누구나 못 잡아냅니다. 그것은 조개로서는요. 근데 인기마필 사조의 박용규 선생님의 멋진 왕자가 도저히 훈련 내용이 아니더라고요. 금요일날 강구복선 한 바퀴 돌렸는데 그래서 마블은 안 잡고 갖다 버렸죠. 제가 못 가져간 거예요. 아주 아 열받아 미쳐버리겠습니다. 우리 이혁기수인지 개혁기수인지 아주 그 인간 때문에 아주 어제 지난주에 그래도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하여튼 제가 분석은 잘했어요. 어, 제가 자화자찬이 아니고 내가 후착을 토요일날 일요일날 양일간 걸쳐서 뭐 열두 개인가 열세 개를 못 잡아먹어서 팬 여러분한테 면목이 없습니다만은 마권 조합은 여러분들이 조금 부족한 걸 자 후착 좀 찾아서 잘 조합을 했으면은 또 카톡방을 보니까 또 많이 찾으신 분도 계시고 못 찾으신 분도 계시더라고요. 또 아침에 카톡방에서 약 백 개 가까이 카톡의 그 내용을 제가 대충 봤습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도 제가 오늘 저녁에 카톡 내용도 제가 쭉 봤어요. 아침부터 일찍 카톡 내용이 한번 한 구십 개, 백 개 올라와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예, 고맙습니다. 예, 그 내용도 봤으니까 그것까지 합쳐서 오늘 저녁 아홉 시에 식사하시고 어, 메모 준비하시고 저녁에 메, 저녁에는 메모 준비하세요. <laughs> 제 내용이 유튜브 방송이 도움이 되신다 하면은 좋아요 눌러주시고 싫고 좋은 걸 떠나서 기술적으로 인간적인 측면을 떠나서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삼 종 세트를 해주시고 도움이 안 된다 그럼 뭐 안 누르시면 되겠죠. 어, 저는 그거에 대해서 뭐 솔직하게 말씀드립니다. 오늘 엄청 잡아 돌렸어요. 안개도 꼈고 오늘 아침 아까 얘기한 대로 전기, 전기 사고 나가지고 사람이 일일이 나 처음 봅니다. 그런 거 처음 봐요. 어, 이십 년 가까이 조개장 지금 들락날락 하면서 음. 아 이렇게 아침부터 도현님이 이렇게 많은 칭찬을 하시면 어떡해요. 어. 아 지지난주에 지지난주에 용팔이가 없어서 한글화해서 내가 한글화 해가지고 광업값 농업값 내가 보내준다고 우리 용팔이 올라오지 말라고 그랬더니 올라와가지고 후착을 양일간에 후착을 열두세 번을 못 찾아 먹으니까 속이 굉장히 더 쓰러워요. 이거 농담으로 그 뭐 영군이를 내가 미워하고 인간적으로 미워하고 그런 건 없습니다. 궁합이 안 맞으니까. 궁합이 안 맞으니까.
지난주도 어제 토요일날 벌써 인기마필 이경주인가요? 늑발하고 지랄 댄스하고 삼착도 못하잖아요. 궁합이 안 맞아요. 어? 아직도 조교가 안 끝났어요. 지금 배도 고프고요. 잠도 못 자고. 근데 피곤하진 않아요. 왜? 내가 실력 부족으로 후착을 못 찾은 걸 제 실력 부족이지 누구 탓을 하겠습니까? 어, 저는 제 자신 인정해요. 아, 후착 못 찾은 것도 실력 부족이죠. 조금 더 가다듬고 조금 더 실력 배양을 해야 되겠습니다. 아직도 조교가 안, 안 끝나고 저기서 하고 있고 그렇습니다. 거의 끝난 마무리 돼가는데요. 야, 전파 사고로 인해서 오늘, 오늘 라이트를, 라이트, 여기, 라이트 있잖아요. 아침 새벽에 깜깜하잖아요. 그 라이트를 사람이 다 일일이 켜가지고 한참 걸렸어요. 음. 아, 느끼, 이번 주는 제가 실망은 드리지 않, 않을 거예요. 요즘 제가 또 괜찮은, 전체적으로 제가 괜찮은 리듬을 타고 있기 때문에 내가 꼭 한, 이번 주 한골 한다는 보장은 못해요. 어, 경마라는 것은 어, 결과를 가지고 따지는 것 때문에. 그러나 어, 지난주처럼 후착을 열 몇 번씩 못 찾으면서 그런 비극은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한테 실망을 드릴 정도는 예상을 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지금 경, 조교가 진행 중인데 도현님 토요일은 어떤 거에 더 낫습니까? 하면 제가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아, 둘 다 괜찮다고 얘기해야 되나요? <laughs> 어, 대충 자, 그 편, 편성은 알고 있어요. 열한 개 편성인데, 음, 예, 국산 일 등급이 천팔백이 하나 있고, 어, 일요일, 일요일 날이 열다섯 개, 토요일 날이 열한 개로 열립니다. 그리고 토요일 날이 교차가 일곱 개인가 아마 열릴 것입니다. 교차로. 교류가 아닙니다. 교, 교류가 아닙니다. 제주경마는 교차입니다. 부산은 교류입니다. 정확한 용어를 사용해야 돼요. 이것도. 여러분한테 이번 주 음, 실망은 드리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내용 있는 마필 많아요. 음, 어, 지난주처럼 후착을 못 찾는 그러한 대구라를 눈앞에서 대구라를 한두 번을 놓치는 게 아니라 비극을 그나마도 마무리를 잘했으니까 메인 승부처 먹고 그냥 마무리를 잘했으니까 욕을 조금 덜 얻어먹었지. 그렇지 않았으면 욕 바가지 얻어먹을 뻔했습니다. 저는 내 성적에 대해서 숨기고 뭐 그런 거 없어요. 나는 있는 그대로 얘기해요. 어, 사람이 거짓말하면 그 한 가지 거짓말을 하기 위해서 열 가지 거짓말을 보태한다 하잖아요. 근데 나는 내 성적에 대해서 숨기지 않아요. 음. 아, 지난, 지난주는 그냥 오전에 상황이 났는데, 지난주는 마무리 때 괜찮게 마무리는 잘했습니다. 그 조교, 조교 내용이라, 조교라는 건 훈련이라는 과정이기 때문에, 잠깐만요. 과정이기 때문에, 뭐 늘 말씀드립니다만은, 인기 일 위 마필 십경주 하이라이트. 마무리 보니까 개판이더라고요. 전혀 아니야. 메가리 높고 눈동자도 벌써 틀려. 아, 이건 아니다. 딱 잘랐죠. 그리고 주력으로 먹었잖아요. 삼복승 사십이 점 팔 배가 그게 컸죠. 이런. 응. 그게 훈련이란 과정이라기 때문에 메모를 하실 분 하시되 너무 이렇게 최종적으로 제가 마무리 때 이렇게 해주잖아요. 또 유튜브 본방송을 해주잖아요. 오케이? 응. 자, 이것으로 일부 가볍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저녁에는 기술적인 것만, 마필 기술적인 것만 제가 조교방송으로 오늘 밤 아홉 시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안개로 인해서 조교 체킹나면 제가 봐서는 잘못 한 두세 마리 잘못 다는 것 같아요. 그걸 체크를 해야 돼요. 그렇죠? 정확하게 체크를 해야 돼요. 어, 그것까지 확인하고 제가 오늘 밤 아홉 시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술적인, 그때는 뭐 오늘 어저께 지난주에 있, 있었던 거 얘기 안 하렵니다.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저도 오늘 뭐, 어, 사우나도 좀 갔다가, 어, 어, 사우나는 맨날 오, 월요일만, 월요일만 갑니다. 시간이 없으니까요. <laughs> 예, 동네 뒷산 올라오고 갔다 와서 이번 주, 어, 총연정이로 최선을 다해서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느낌은 괜찮습니다. 음, 오래간만에 조개장에 제대로 잡아 돌렸네요. 자, 오늘 밤 아홉 시에 이 부에서, 오늘 밤 아홉 시 이 부에서 뵙겠습니다. 십이월 십육일 과천벌 이성운의 서부조교티비 일부 조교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 눌러주시고 나가세요. 좋아요, 구독. <laughs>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아, 그렇게, 그렇게라도 힘을 줘야지. 여러분들이 문자 음성 안 들어도, 어, 안 들으실 분, 안, 참고 안 하시면 안 하시더라도, 그거라도 눌러줘야죠. 예? 그 뭐, 그 돈 들어간 건 아니잖아요. 예, 아침 식사 맛있게 하세요.